머스크 리스크에 테슬라가 주춤, 그 틈에 현대차와 기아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미국 최대 전기차 시장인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를 추격하며 무려 무공해 차량 시장 점유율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 소식 구독, 좋아요와 살펴보시죠. 현대차 기아는 지난 일 분기 총 팔천이백십삼 대의 무공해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점유율 팔 점 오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중 아이오닉 파이브가 삼천칠백육십이 대가 팔리며 인기를 견인했습니다. 테슬라는 사만 이천삼백이십이 대를 판매했는데요. 여전히 일 위 자리는 지켰지만 점유율은 사십삼 점 구 퍼센트로 사상 처음으로 오십 퍼센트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테슬라의 점유율 하락 원인으로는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정치적 리스크가 꼽히고 있는데요. 머스크는 최근 미국 정부 효율부, 일명 도지의 수장으로 활동하면서 대규모 예산 삭감과 공무원 해고 등을 주도하고 있죠. 이로 인해 샌프란시스코 테슬라 매장 앞에선 테슬라 보이콧 시위까지 벌어졌습니다. 상위 십 위권 안에만 세 개 모델을 올리는 저력을 보이던 테슬라. 이제는 경쟁사들이 신형 모델을 잇따라 투입하는 것과 더불어 머스크 씨이오 리스크도 더해지며 테슬라 절대적 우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